64번째. 자, 이제 차량 인수를 받는데 우리가 이제 뭐 서류 작성이나 이런 걸 좀 해야 되겠죠.
네.
그리고 그 제반 사항에 대해서 또 질문하는 거 형태까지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.
Please sign this document.
네, 보통 이제 서류에 사인을 하면은 이제 거의 절차가 마무리가 되는 거죠.
네. 그렇죠.
그 국제운전면허증은 꼭 있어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게 보여주는 겁니다. 이게 제 운전면허증이에요. This is my international driver's license. International Driver's License 이렇게 얘기합니다. 국제운전면허증.
네.
네, 그거 좀 알아두시고요. 자, 차량을 인수받을 때요. 그것도 확실하게 해두셔야 됩니다. 차량을 언제 반납을 해야 되는지, 반납 날짜, 그 다음에 어디서 반납을 해야 되는지, 반납 장소, 그 다음에 혹시 사고를 났을 때 연락처 어디가 있는지, 예, 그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.
음. 네. 음.
그래서 그거에 대한 공부를 좀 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언제 반납해야 하나요? 한번 물어볼까요? 뭐뭐 해야 하나요? Do I have to죠?
네.
언제 뭐뭐 해야 하나요? 그러니까 when do I have to?
음. When do I have to
반납하다 그러면요, 그냥 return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return?
예, 제 차 언제 반납해야 되나요? When do I have to return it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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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요. 제 차 언제 반납해야 되나요?
When do I have to return it?
반납 날짜를 그럼 얘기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반납 장소가 사실 중요합니다. 반납 장소.
그쵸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뭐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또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갔다가 거기에서 공항에서 아웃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
음. 그럼 그 차 누가 가지? 큰 회사여서 가져가나요, 알아서?
그게 다 지점에 있어요.
오.
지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다른 곳에 반납해도 될 거야, 이런 거. 예를 들어서 그런 의미예요.
음.
다른 데 갖다 놓는 게 아니라 그 갖다 놓으면 뭐 예를 들어서 뉴욕에서 빌려갖고 보스턴에서 반납하는 거야. 네, 그런 시스템입니다.
음.
다른 곳에 반납해도 될까요? 자, 반납하다 그러면요, return이라는 단어도 있고요.
네.
또 drop off라는 단어도 있습니다.
Drop off.
그러니까 약간 뉘앙스가 뭐냐 하면 뭐 똑같은 표현인데 그 return 그러면 빌린 장소에 갖다 놓는 게 return이고 drop off 그러면은 가다가 중간에 딱 떨어뜨린다 그랬죠?
네. 음. 네.
그래서 중간에 반납하는 거 그게 drop off예요.
음.
뭐 사실 비슷한 표현인데 굳이 구별을 하자면 둘 다 반납하다는 뜻인데 예, 그렇게 좀 알아두시면은
굳이, 굳이, 예. 좋겠습니다.
의미가 구별될 겁니다.
네.
알겠죠?
네.
뭐 물론 약간 섞어 써도 돼요. 섞어 써도 되는데 약간 그런 뉘앙스가 좀 차이가 있어요.
그래서 drop off가 여기서 반납하다는 뜻이 되는 거야. 알겠죠?
네.
다시 갖고 오는 건 drop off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가는 길에 그냥 떨궈 놓는 거, 다시 반납하는 거 그런 뉘앙스예요.
네.
자, 그런 표현을 써볼게요. 다른 곳에, 제가 여행 중에 다른 곳에 반납해도 될까요? 이걸 해봅시다.
네.
Can I drop it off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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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곳 그랬으니까 그냥 another place 그러면 되겠죠.
네.
Can I drop it off at another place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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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죠?
네.
자, 다른 곳에 반납해도 될까요? 이런 의미고요. 자, 그 다음에 사고시 연락처. 사고시 연락처. 사고시 연락처. 거기 보면 이제 contact number 이렇게 돼 있죠?
Contact number.
Contact number 그러면 그 접촉하는 번호라 그랬으니까 어떤 사고가 났을 때 연락할 수 있는, 접촉할 수 있는 연락처를 우리가 contact number 이렇게 얘기합니다.
네. 연락처.
자, 그러면 사고시 연락처 받을 수 있나요? 그러면 그냥 can I get a contact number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?
네.
사고시가 중요하네. 사고시. 뭐뭐 할 시. 따라해보세요. In case of.
In case of.
In case of.
In case of.
In case of an accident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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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시 이런 뜻이에요.
네.
알겠죠? 사고시 연락처 받을 수 있나요? Can I get a contact number in case of an accident?
Can I get a contact number in case of an accident?
Can I get a contact number in case of an accident?
Can I get a contact number in case of an accident?
그렇죠. 항상 우리가 배웠지만 이게 잘라서 표현하면 되겠죠. In case of 요거 좀 알아두세요.
네.
뭐뭐 할 시. In case of. 회화에서 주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. In case of 그러면 뭐뭐 할 시. In case of an accident. 사고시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 내비게이션 같은 거 최종적으로 점검할 때 이게 여러 가지 언어로 바꿀 수 있을 때 제가 이거 한국어로 바꿀 수 있을까요?
네.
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. 한국어로 바꾸다 change A to B 하면 되겠죠. A를 B로 바꾸다.
네.
제가 그 언어를 한국어로 바꿀 수 있나요? Can I change the language to Korean?
Can I change the language to Korean?
자, 한 번 더요. Can I change the language to Korean?
Can I change the language to Korean?
한 번 더요.
Can I change the language to Korean?
그렇죠. 제가 그 언어를 한국어로 바꿀 수 있나요?
Can I change the language to Korean?
한 번 더.
Can I change the language to Korean?
좋습니다. 아시겠어요?
네.
자, 그렇게 해서 차량 인수를 우리가 받고 다음 시간은요. 운행할 때 표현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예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